예, 잔디 식재 작업에 어, 잔디 어긋나게 깔기, 그걸 갖다가 어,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이 메타 제곱, 메타 제곱의 기준 틀을 다듬어야 되겠죠. 만들어야 되겠죠. 요 대충 요 삽으로 한 일 미터, 일 미터를 어, 할 수 있도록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어, 기준 틀을 먼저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제일 먼저 거덕을 흩어놓는다 하는 거. 예, 거덕은 우리 어, 토양층 중에서 제일 위에 에이 제로층, 유기질층입니다. 요거는 하나의 나중에 거름 용도로도 사용하지만 떼밥을 줄 때, 떼밥을 줄 때 그때 어, 잔디 위에 또는 어, 잔디가 깔리지 않은 지역 위에 요래 어, 잔디하고 같은 높이로 할 때 요때 필요한 것이 바로 떼밥입니다. 떼밥. 예. 자, 그 다음에 경운. 경운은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인데 저희들 작업은 이십 센티미터 기준으로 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삽으로 경운 작업. 경운은 갈아엎는 거죠. 예, 요렇게 갈아엎는 것이 바로 어, 경운이다. 우리 경운기, 시골에 보면 경운기, 농촌의 경운기는 우리 보기에는 어, 뭐 운반용, 뭐 짐 실어 나는 용으로 쓰는, 쓰는 걸로 생각하는데, 경운기는 하나의 땅을 갈아엎는 데 사용하는 그런 용도로 쓰는 것이 경운기입니다. 요래 하고 난 뒤에 이제 거름이 주어지면은 거름을 가지고 그래 유기질 거름 메타 제곱당 일, 이 킬로그램 또는 어, 무기질 거름 어, 이십 그램 이런 식으로 어, 요래 같이 요래 뿌려줘야 되겠죠. 그러고 난 뒤에 레이크로 어, 정지 작업을 한다. 예, 정지 작업. 정지 작업은 하나의 땅을 평탄하게 고르는 그런 작업이죠. 예, 땅을 평탄하게, 예, 고르면서 거름하고 흙하고 요래 섞이도록, 또 땅이 어, 골고루 요래 그대로 경사방, 경사랄까 이런 것도 생각해가면서 요래, 어, 정지 작업을 한다. 예, 정지 작업을 하고는, 어, 미세한 부분에 요런, 어, 막대기를 이용해 가지고 요걸 갖다가 평탄 작업을 해줘야 되겠죠. 평탄하면서 막대기로 하면서 요런 이물질, 자갈 요런 것도 골라낸다. 예, 예, 요렇게 하고 난 뒤에 이제 실줄, 실줄은 하나의 경계석이라 그랬죠. 예, 요걸, 어, 두 개를 먼저 이용해 가지고 줄을 쳐야 되겠죠.
예, 요, 음, 줄자를 이용해 가지고 백십 정도 요래 고정을 시켜 놓고, 요걸 이제 줄자를 요래 대 가지고 일 미터를 맞추는다. 예. 우리 실질적으로 시험 칠 때는 요 이십 분, 한 작업당 이십 분이니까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예, 요런 식으로, 어, 일 미터 또 요로도 요쪽으로도 요런 식으로 요걸 재어 가지고 이제 일 미터, 예, 일 미터, 예, 요런 식으로 하고 난 뒤에, 예, 예, 줄자는 고정을 시키고, 요거 막대기로 이용해 가지고 여기 직각이 되는지 그래 재보는 것도 괜찮다. 안 그러면은 요런, 어, 요거를 가지고 그래 대보는 거. 그거 나이 가는 거는, 어, 미리 요게, 어, 삼십, 삼십이니까 한 다섯 장 필요하겠죠. 다섯 매 정도. 요런 식으로 미리 이걸 갖다 놔 놓고, 그지? 자, 이렇게 고르코는 어긋나기 식재는 제일 먼저 여기 한 개를, 어, 요래 놓고, 그지? 요걸 놓으면서 요거를 요래 두드려주고, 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요거는 요래 나와요. 요래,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여기에 한 개 놓고 난 뒤에 여기에 대각선으로 요런 식으로 한 개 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또 요걸 요래 요런 식으로 또 대각선으로 요래 놓는다. 요런 식으로, 그지? 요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맞춰가면은 어긋나기가 되겠죠. 예. 예, 요런 식으로, 어, 골아가면서, 땅을 골아가면서 요래 해줘야 되겠죠. 자, 여기도 요런 식으로 여기 한 개 깔고, 그지? 그 다음 여기도 요래 한 개, 한 개 요래 깔고, 예. 여기 어긋나게 식재입니다. 삼십, 삼십에 일 미터, 일 미터로 하면은 요런 식으로, 어, 깔린다. 예. 예. 자, 요런 식으로 하고 난 뒤에 우리가 이제 흙이 필요하겠죠. 요게, 어, 요거 흙을, 흙을 갖다가 요게 요런 식으로, 어, 흙이 저 뭐 잔디가 안 깔린 지역 그 부분에 요런 식으로 흙을 놔가지고 같이 잔디하고 같은 그런 높이가 되도록 요런 식으로 흙을 요래 깔아준다 하는 거예요.
예, 요런 식으로 해놓고 요런 식으로 요거로 싹 골아 가지고, 어, 평탄 작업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우리 아까, 어, 걷어 훑어놓은 걸 갖다가 떠가지고 잔디하고 이제 요 흙하고 같이 묻히도록, 그지? 예. 요 때밥은 약 잔디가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덮이게, 그지? 사 밀리미터 정도 덮이게 이런 식으로, 어, 흙을 뿌려준다. 예. 요런 식으로 뿌려주고는 그래 고르는다. 자, 때밥을 주고 난 이후에 이제 전압을 하는데, 전압은 우리 보면은, 어, 롤라, 백십 킬로그램 롤라가 있으면 롤라로 요래 전압을 하면 되는데, 롤라가 없으니까 여기서는 삽으로, 삽으로 요래 두드려주면 됩니다. 이 전압하는 이유는 흙과, 어, 잔디 뿌리가 밀착이 되게끔, 그 다음에 나중에 빨리, 에, 자리를 잡아 가지고 착색이 되어, 어, 되어 가지고, 어, 나중에 잘, 잔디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작업이 요 전압이죠. 예, 요런 식으로, 어, 하고 난 뒤에 관수를 한다. 전압을 했으니까 이제 관수를 해야 돼요. 관수는, 어, 메타 제곱당 육 리터, 예, 육 리터의 관수를, 어, 한다. 예, 요런 식으로 예, 뿌려주면 되겠죠. 예, 메타 제곱당 육 리터다. 예, 여기, 여기 보면은 한, 한 사 리터 정도 되니까 한 배, 한 대 반 정도 주면 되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요 관수를 하고 난 뒤에 배수로를 친다. 배수로. 배수로. 잔디, 잔디 식재는, 잔디는 배수로가 가장 중요합니다. 배수가 잘 돼야 된다. 예. 예, 이런 식으로, 음. 왜 그러나 하면은, 이 배수가 안 되면은 녹병이랄까, 이런 병이 옵니다. 잔디에는. 물론 관수도 중요하지만 배수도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예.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 장비를 요래 착 놓고는, 예. 자, 다 했습니다 하면 되겠죠. 예.
요렇게 해가지고, 어, 우리 이제 다 끝나고 난 뒤에 또 해체 작업도 해야 되는데, 해체 작업은 우리 했는 우리 식재의 순서에 역순으로 하면 됩니다. 자, 역순으로 뭐 제일 먼저 해체 작업할 때는 이 삽으로 잔디 한 개는 삽으로 이래, 이래 파낸다. 이래 파가지고 요래 싹 해가지고 요걸 요래 걷어낸다. 예. 그 다음에 요것도, 어, 삽으로, 그지? 예, 삽으로 요래 찍어가지고 다 요렇게, 어, 이래 한 상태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어, 하나씩 하나씩 이제 걷어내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게 놓고, 그지? 또 요게 놓고, 이 지금은 인조잔디니까 그한데 한 장씩 한 장씩 요래 털, 털면서 요래 잘 걷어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훼손되니까, 그지? 예. 예. 요런 식으로 하고, 어, 실줄도, 어, 걷어낸다. 예. 예. 요런 식으로 놓고는 땅을 이제 골아줘야 됩니다. 요, 요런 식으로, 어, 싹 골아줘야 된다. 원상태로, 원상태로 이렇게 싹 골아주고는 마무리를 하면 되겠죠. 예. 우리 보면은 항시 모든 일에는 마무리가 중요하니까 마무리도 깨끗하게 요래 하고는, 어, 요런 식으로, 어, 놓고 다 했습니다 하면 되겠죠. 예. 그러고 난 뒤에 내가 가져왔는 거 실줄하고, 어, 줄자 요거는 감독관의 눈을 한번 찍고는 요래 가져가면 되겠죠. 요거는 내가 가져왔는 거니까 가져간다는 식으로 요래 가져가면 됩니다. 막대기하고, 그지? 막대기하고는 내가 가져간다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예, 이제 잔디 식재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예.